오늘 말씀은 창세기 17, 18, 19, 20장 말씀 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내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어, 나와 너및네 대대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려하는 이땅곧 가난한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알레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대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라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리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내 사례는 이름을 사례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세니, 어찌 출산하리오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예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안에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번성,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살아가 되기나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예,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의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의 포피를 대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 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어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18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 즉 사람 셋이 맞은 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창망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어 쌓으면 원하온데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소서 으 나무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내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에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양긴젖과 우유와 하이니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 나무 아래에 모셔 섬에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안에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되기로 돌아오리니 내 안에 사라 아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의 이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안이 이를 때에 내가 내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 아마 복을 받게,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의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와의 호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무라에 대한 부르지음이 크고 그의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되게 들린 부르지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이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벼하시고그 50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시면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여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성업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다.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끌이나 채와가 싸우나, 감히 죽게 하려나이다. 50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을 읍 멸하시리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하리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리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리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대축께 아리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 아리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도하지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 아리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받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1 9장입니다 저녁 때에 두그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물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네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세우리라 롯이 간청함에 그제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돌아오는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노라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의 무리에게 나가서 어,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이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야지아니한두딸이 있노라 은이사들은들을이희에게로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들그들에이사람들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은왔이사람들에이사람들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이되 너는 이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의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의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수를 막론하고, 그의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로 세계에 이르되 이 외에 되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네 성중에 어 성중에 되게 속한 자들을 다성 밖으로 이끌어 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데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성의 죄악 중에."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함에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로시 그들에게 이르되 내네 주여 그리 마 없어서 뒤에 종이 죽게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인자를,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업은 도망하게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이런 작은 성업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내 소원을 들었음즉 네가 말하는 그 성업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예 해가 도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의 피가 지내리사. 귀성들과 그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이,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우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무라와 그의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온기가마의 연기같이 시소숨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귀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러시 소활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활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귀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귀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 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와 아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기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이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베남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2 0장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대기 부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술 사이 그랄에 거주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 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좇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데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마가 내게 범죄하지 못, 어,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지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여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르되 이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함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습니다라. 아멘.